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아침에 일어나서 첫 발을 디딜 때 다리가 유난히 무겁다거나 잘 걷던 길에서 괜히 비틀거릴 때가 있는 그런 순간 말입니다. 나이가 들어서 그렇겠지 하고 넘기기 쉬운 변화지만 저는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면서 이 증상들 뒤에 한 가지 공통점을 보았습니다. 많은 분들이 샤워를 매일 해도 정작 몸에서 가장 중요한 부위를 제대로 씻지 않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이 한 가지 습관 차이가 몇 년 뒤 여러분의 걸음걸이를 완전히 달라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 수많은 검사와 진료에서 확인한 사실은 하나였습니다. 몸의 기능은 나이가 들어서 갑자기 어떤 사건처럼 나빠지는 것이 아니라 아주 작은 습관 하나가 40대, 50대, 60대를 거치며 서서히 누적된 결과라는 것입니다. 특히 하체의 순환은 생각보다 빠르게 흐트러지기 시작합니다. 다리가 자주 붓고 오래 서 있기 힘들고 밤에 종종 쥐가 나기 시작하는 증상들은 단순히 불편한 정도가 아니라 혈액과 림프의 흐름이 줄어들고 있다는 신호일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점이 있습니다. 바로 이 순환 문제의 출발점이 대부분 일상 속 아주 사소한 행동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매일 반복하는 샤워, 목욕, 세면 같은 루틴 말입니다. 많은 분들은 목욕을 단순히 청결을 위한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이 짧은 시간이 하루의 순환을 깨우는 가장 실질적인 기회가 됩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시간을 그냥 흘려보낸다는 거죠. 특히 다리와 발처럼 순환의 끝에 있는 부위는 더더욱 대충 지나가기 쉽습니다. 많은 분들에게 어떻게 씻는지 물어보면 거의 모든 분들이 상반신만 꼼꼼하게 닦고 하체는 대충 물을 흘리는 정도에 그칩니다. 발바닥이나 종아리 같은 부위는 비누 칠조차 하지 않는 경우도 많지요. 겉으로 보면 깨끗해 보일지 모르지만 이 부위들은 몸에서 가장 많은 모세혈관과 신경이 분포된 곳입니다. 순환이 막히기 쉬운 곳이기도 하고 오염물질이 쌓이면 혈류를 방해하기 쉬운 곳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다리와 발은 심장에서 가장 먼 곳이라는 사실입니다. 혈액이 이곳까지 도달하기도 어렵지만 다시 심장으로 돌아가는 과정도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서 하체의 혈액순환이 떨어지면 그 영향은 다리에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몸 전체의 활력, 균형 감각, 심장 기능까지도 꾸준히 영향을 받는 것이죠. 저는 늘 설명합니다. 몸이 늙는 것이 아니라 다리가 먼저 늙는 겁니다. 실제로 다리가 불편해지기 시작하면 걷는 양이 줄고 걷기 양이 줄면 혈관과 근육은 더 빠르게 약해집니다. 활동량이 줄면 심폐 기능도 떨어지고 결국 노화의 속도가 훨씬 빨라지는 악순환이 생깁니다. 목욕은 단순히 몸을 씻는 행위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혈관을 깨우고 근육을 살리고 신경을 자극하는 작은 재활의 시간입니다. 저는 수년 동안 많은 분들에게 이런 원리를 이해시키고 목욕 시간을 단순한 청결의 시간이 아니라 회복의 시간으로 바꾸도록 도와왔습니다. 놀랍게도 아주 간단한 습관 하나만 고쳐도 몇 주 안에 다리의 무게감이 줄고 종아리의 뻣뻣함이 완화되고 걷는 속도가 자연스럽게 빨라지는 경우를 많이 보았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는 여러분도 아마 비슷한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예전엔 안 그랬는데 요즘은 오래 걸으면 다리가 뻐근해, 자고 일어나면 발이 딱딱하다, 저녁만 되면 다리가 시리다, 이런 증상들 말입니다. 이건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순환의 작은 변화가 시작된 신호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이 변화는 예상보다 훨씬 이른 나이부터 발생한다는 점입니다. 40대 후반부터 이미 미세혈관의 흐름이 서서히 느려지는 경우가 많고 50대, 60대를 지나면서 본격적으로 체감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시기에 하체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가 이후의 걸음뿐 아니라 장기적인 건강을 결정하는 중요한 변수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여러분께 아주 간단하면서도 가장 효과적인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치료도 아니고 돈이 드는 방법도 아닙니다. 매일 하는 샤워 시간 단 5분을 다르게 사용하는 것, 단지 그뿐입니다. 특별한 기구도 필요 없고 어려운 동작도 없습니다. 따뜻한 물로 다리를 먼저 데워주고 발바닥과 발가락 사이처럼 순환의 끝에 해당하는 부위를 손으로 직접 자극해주고 종아리 안쪽을 위쪽으로 쓸어 올려주는 아주 기본적인 동작들입니다. 이 단순한 단계들이 다리의 혈관을 깨우고 하루 동안 굳어있던 근육과 림프 흐름을 다시 활성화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왜 발과 종아리를 씻는 것이 그렇게 중요한지, 어떤 방식이 실제로 순환을 돕는지, 그리고 어떤 원리로 다리의 무게감이 줄고 보행이 편안해지는지 차근차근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오늘 들으시는 내용을 무조건 해야 하는 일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내 몸이 스스로 회복하려고 하는 시간을 조금 도와주는 일이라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훨씬 자연스럽게 실천하실 수 있을 겁니다. 우리가 흔히 목욕이라고 하면 몸을 깨끗하게 씻는 행위를 떠올리지만 실제로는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노년기에 들어서면 목욕 시간이 곧 하루의 순환을 되살리는 재활 시간으로 바뀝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그 사실을 모르고 계십니다. 몸은 매일 같은 방식으로 씻어주면 같은 반응을 보일 것이라 생각하지만 노화가 시작된 뒤에 신체는 훨씬 섬세합니다. 작은 자극에도 민감하게 반응하고 반대로 필요한 자극이 부족하면 금방 순환이 정체되고 근육이 힘을 잃기 시작합니다. 실제로 저는 진료실에서 수많은 어르신들에게 샤워 후에는 오히려 더 붓는 느낌이 나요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조금만 자세히 여쭈어 보면 거의 대부분이 같은 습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상체는 꼼꼼하게 씻지만 다리는 물로 한번 훑고 끝내는 습관이었죠. 이게 왜 문제가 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 몸의 혈액은 심장에서 아래로 내려가는 데에는 큰 어려움이 없습니다. 중력의 방향과 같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다시 위로 올라오는 과정에서는 종아리와 발의 근육이 펌프 역할을 해야 합니다. 하루 동안 서 있고 걷고 앉아 있는 동안 다리의 정맥은 계속 압박을 받습니다. 젊을 때는 근육량이 많고 혈관의 탄력도 충분해 큰 문제 없이 올라오지만 나이가 들면 근육의 수축 속도와 힘이 약해지고 혈관 벽의 탄력도 점점 줄어듭니다. 그러면 다리 아래쪽에서 혈류가 자연스럽게 정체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정체는 단순히 무거움이나 피로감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혈관 주변의 조직에 노폐물이 쌓이고 이 노폐물은 다시 혈관의 움직임을 방해하며 결국 다리부터 시작되는 노화의 흐름이 점점 몸 전체로 퍼져나갑니다. 이런 과정은 아주 느리게 진행되기 때문에 본인은 초기 신호를 잘 알아차리지 못합니다. 하루 종일 걸어서 좀 피곤한가 보다, 요즘 날이 추워서 다리가 시린가 보다 하고 넘기게 됩니다. 하지만 의학적으로 보면 이 초기 신호가 바로 다리 혈류가 줄어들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실제로 혈류가 떨어지기 시작하면 가장 먼저 나타나는 증상이 세 가지 있습니다. 첫째는 발이 유난히 차갑게 느껴지는 것, 둘째는 오래 서 있으면 붓기 시작하는 것, 셋째는 밤에 잘 때 종아리나 발가락에 쥐가 잘 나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는 병이 아니라 신체가 보내는 경고입니다. 혈관 길이 중 가장 아래쪽의 통로가 좁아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왜 샤워 습관이 이런 변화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리가 다리를 씻을 때 일어나는 마찰과 온도 변화는 혈관과 림프관을 동시에 자극하는 역할을 합니다. 즉, 다리를 제대로 씻는 행위는 단순 청결이 아니라 하루 동안 굳어있던 순환을 풀어주는 일종의 재활 자극이 되는 셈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은 이 사실을 모르고 다리를 거의 자극하지 않은 채 물로만 그냥 흘려보냅니다. 그 결과 다리 아래쪽의 순환은 해소되지 못하고 다음날 다시 똑같은 무거움이 반복되는 것이죠. 이런 변화가 왜 나타나는지 이해하시려면 다리의 혈류 구조를 조금 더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리의 정맥은 한 방향으로만 혈액이 흐를 수 있게 판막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판막은 근육이 수축할 때 열리고 이완할 때 닫히면서 혈액이 아래로 역류하지 않도록 막습니다. 그런데 근육이 약해지거나 혈류가 정체되면 이 판막이 제대로 움직이지 못합니다. 그러면 혈액이 아래쪽에 고이고 그 부위에 붓기 통증 무거움이 나타나며 시간이 지나면 혈관 모양이 휘고 튀어나오거나 혈류 속도 자체가 느려지게 됩니다. 이 문제를 가장 빠르게 완화해 주는 것이 바로 따뜻한 온도 자극과 마찰 자극입니다. 즉 목욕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부분은 이것입니다. 온도 자극과 마찰 자극은 어느 부위에나 동일한 효과를 내는 것이 아닙니다. 특히 종아리 안쪽과 발바닥, 그리고 발가락 사이처럼 모세혈관이 밀집해 있는 구역은 자극을 했을 때 혈류 개선 효과가 가장 크게 나타납니다. 의학 연구들에서도 하체 온열 자극은 상체보다 말초혈류 증가폭이 더 크다는 보고가 반복됩니다. 즉, 같은 시간을 씻어도 어디를 씻느냐에 따라 몸이 받는 자극의 양과 결과가 달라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체를 대충 씻는 습관은 생각보다 큰 문제를 만듭니다. 하루 중 다리 혈관이 가장 활발히 움직일 수 있는 시간이 바로 샤워 시간인데 그 시간을 제대로 활용하지 않으면 하루의 순환은 그대로 정체된 채 다음 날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순환 정체가 누적되면 근육은 천천히 굳어지고 혈관 탄력은 더 빨리 떨어지며 걷는 속도도 점점 느려집니다. 어르신들이 종종 언제부터 이렇게 다리가 무거워졌는지 모르겠다고 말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변화가 하루아침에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누적된 작은 정체들이 서서히 쌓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늘 강조하는 것이 있습니다. 다리를 씻는 행위가 단순 청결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다리는 하루 종일 우리 몸에서 가장 큰 부하를 견디는 부위이고 혈액이 가장 멀리 이동하는 길목이자 노폐물이 가장 쉽게 쌓이는 영역입니다. 이 영역을 적극적으로 씻어주는 순간 혈류는 되살아나고 근육은 다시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이 매일 하는 샤워는 사실상 하루의 순환을 다시 시작하는 버튼과도 같습니다. 샤워할 때 다리 쪽을 제대로 씻지 않으면 하루 종일 굳어있던 혈관이 다음 날까지 그대로 이어지고 그 다음 날도 반복되면서 결국 작은 정체가 큰 문제로 이어집니다.
그러나 발과 종아리를 따뜻하게 데우고 손으로 반복적으로 자극해 주면 다리가 그날의 순환을 회복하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그 자극이 다리의 혈관을 깨우고 그 혈관이 다시 심장과 뇌를 깨우는 것이지요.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아마 이런 질문이 떠오르실 겁니다. 정말 이렇게 간단한 습관 하나로 피가 잘 돌고 다리가 가볍고 걸음이 편해질 수 있을까? 너무 단순한 거 아닌가? 그런데 실제로는 단순할수록 지속 가능하고 지속 가능한 습관일수록 몸에 가장 강력한 변화를 일으킵니다. 여러분의 몸은 여전히 회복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그 회복 능력을 깨우지 않는 생활 습관이 오랫동안 쌓였을 뿐입니다. 그리고 그 습관은 대부분 하체를 제대로 관리하지 않는 데에서 시작됩니다. 노화는 다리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회복도 다리에서 시작됩니다. 우리가 평생 걸어온 그 두 다리가 오늘의 건강 상태를 만들었고 앞으로의 10년, 20년을 결정할 것입니다. 지금부터는 우리가 그 다리를 다루는 방식이 달라져야 합니다. 샤워 시간은 그 첫 번째 기회입니다. 이 시간이 단순히 몸을 닦는 과정이 아니라 혈관을 깨우고 근육을 살리는 회복의 시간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세요. 다리라는 부위는 단순히 신체의 말단이 아니라 몸의 순환이 가장 힘들어하는 지점입니다. 심장에서 가장 먼 곳이고 중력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는 부위이기 때문에 조금만 혈류가 떨어져도 바로 무거움, 저림, 쥐, 냉증 같은 신호가 나타납니다. 문제는 이런 신호들을 대부분 나이 때문이겠지 하고 넘긴다는 겁니다. 하지만 똑같이 나이가 들어도 어떤 분들은 다리가 가볍고 걷는 게 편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 차이는 대단한 운동이 아니라 아주 사소한 자극에서 시작됩니다. 우리가 샤워할 때 다리와 발을 손으로 직접 만지고 문질러 준다는 건 단순히 때를 미는 행동이 아닙니다. 이때 피부 바로 아래에 있는 모세혈관이 열리고 작은 림프관들의 흐름이 살아나고 종아리 근육이 미세하게 움직입니다. 이렇게 자극이 쌓이면 하체 혈류가 조금씩 회복되고 그 변화는 심장과 뇌로 이어집니다. 결국 걷는 힘이 가벼워지고 균형이 좋아지고 아침에 피로감이 줄어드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 운동량이 자연스럽게 줄어들기 때문에 샤워 시간의 마찰과 온도 변화는 생각보다 큰 역할을 합니다. 젊을 때는 조금의 움직임만으로도 혈액이 잘 돌았지만 50대 후반 이후에는 걷기나 운동만으로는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물의 온기와 손의 마찰이 만들어내는 이 작은 펌핑 효과가 매일매일의 순환을 유지시키는 중요한 요소가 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다리 자극이 단순히 혈관만 깨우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발바닥에는 감각 수용체가 몰려 있습니다. 이 감각들이 자극되면 신경계가 활성화되고 그 자극이 척수와 뇌까지 전달됩니다. 이 과정이 반복되면 균형 능력이 조금씩 회복되고 넘어짐 위험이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나이가 들수록 발 감각이 무뎌지고 균형이 흔들리는 이유는 단순히 근육이 약해져서가 아니라 이 감각 수용체가 오랫동안 충분한 자극을 받지 못해 기능이 둔해졌기 때문입니다. 즉, 다리를 꼼꼼히 씻어내는 행위는 일종의 감각 재활과도 같은 의미를 갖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분들이 이 방법을 바로 따라해도 좋다는 뜻은 아닙니다. 다리 감각이 거의 없는 분들은 물 온도를 정확히 감지하지 못해 화상을 입을 위험이 있습니다. 오래된 당뇨병으로 발신경이 많이 약해진 분들이 특히 그렇습니다. 심한 말초동맥 질환이 있는 분들은 강한 마찰이 오히려 상처를 만들 수 있고, 피부에 이미 염증이나 궤양이 있는 분들은 문지르는 것 자체가 감염을 확산시킬 수도 있습니다. 또 심부전이나 심부정맥혈전증을 앓고 계신 분들은 다리로 과도한 자극이 들어가면 체액순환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이런 상태에 해당한다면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한 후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합니다. 반대로 이러한 상태가 아니라면 매일 다리와 발을 손으로 씻어내는 이 작은 시간이 몸의 순환을 깨우고 감각을 되살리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힘으로 비비는 것이 아니라 피부 아래 흐름을 깨운다는 마음으로 부드럽게 자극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매일 반복되는 작은 행동이 결국 하체 근육의 탄력, 혈관의 유연성, 감각의 안정성으로 이어지고 그 변화가 걷는 힘이라는 형태로 드러나게 됩니다. 우리가 하루에 서 있는 시간보다 앉아 있는 시간이 훨씬 많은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특히 노년기로 갈수록 다리의 역할은 더 중요해지는데 역설적으로 다리는 가장 소홀히 다뤄지는 부위이기도 합니다. 상체는 꼼꼼히 씻으면서도 다리는 물만 닿으면 깨끗하지 하고 넘어가는 습관이 결국 하체의 혈류 저하와 감각 저하를 불러오는 것이죠. 몸은 우리가 관심을 준 만큼 반응합니다. 그리고 관심을 받지 못한 부위부터 먼저 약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저는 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몸의 회복력은 특별한 곳에서 시작되지 않는다. 가장 소홀히 했던 그곳에서 서서히 깨어난다. 다리와 발은 몸의 끝이 아니라 몸의 기초입니다. 이곳이 살아야 몸 전체가 안정되고 순환이 돌고 신경이 깨어나고 걷는 힘이 되살아납니다.
여러분이 매일 샤워할 때 단 5분만 시간을 내어 이 부위를 직접 씻고 어루만져 준다면 그 반복이 언젠가 하루의 컨디션, 아침의 가벼움, 그리고 걸음의 안정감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이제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야기를 차분히 되짚어 보겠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샤워할 때 어느 한 부위를 제대로 씻지 않으면 다리가 무거워지고 순환이 나빠질 수 있다는 사실에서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야기를 따라오신 분들은 이미 느끼셨을 겁니다. 이것은 단순히 씻는 법을 바꾸자는 이야기가 아니라 하루 중 단 몇 분의 시간이 우리의 혈관과 근육, 심장과 뇌까지 이어진다는 더 깊은 메시지라는 것을요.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가장 먼저 무너지는 것은 얼굴도 허리도 아닙니다. 바로 발과 종아리, 즉 몸의 가장 아래쪽입니다. 이곳은 늘 중력의 영향을 받고 혈액이 가장 마지막에 도착하며 다시 위로 돌아가기 위해 가장 큰 힘을 써야 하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이곳이 조금만 지쳐도 걸음이 무거워지고 계단이 힘들어지고 밤마다 다리에 쥐가 나기 시작합니다. 많은 분들이 그걸 단순한 노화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피가 원활히 돌지 않고 림프가 막히면서 생기는 몸의 신호입니다. 우리가 샤워할 때 발을 대충 헹구는 습관은 그 신호를 더 빠르게 만들고 그 신호가 오래 쌓이면 혈관은 굳고 근육은 딱딱해지며 결국 걷는 힘까지 잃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매우 단순하지만 동시에 가장 현실적인 메시지였습니다. 다리가 젊으면 몸도 젊고 다리가 살아있으면 100세가 와도 걷는 힘을 잃지 않는다. 그리고 그 젊음을 유지하는 첫걸음이 거창한 운동도 비싼 영양제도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저 매일 하는 샤워 시간 단 5분 동안 다리와 발을 제대로 씻어줌으로써 혈류를 깨우고 굳어진 근육을 부드럽게 데우고 하루 동안 쌓인 노폐물과 부종을 흘려보내는 것. 이것이야말로 노년기의 몸을 다시 일으켜 세우는 가장 간단하면서도 실천 가능한 루틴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어보곤 합니다. 이렇게 단순한 습관이 정말 그렇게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나요? 저는 오랜 시간 환자들을 보며 분명하게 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몸은 생각보다 훨씬 빠르게 반응하고 훨씬 정직하게 변합니다. 특히 하체 순환은 매일의 자극에 아주 민감해서 작은 변화에도 금세 반응합니다. 다리가 따뜻해지고 부기가 줄고 밤에 쥐가 덜 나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발바닥이 가볍게 느껴지는 것. 이런 변화는 대부분 일주일에서 열흘이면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작은 체감이 쌓이면 걸음이 달라지고 균형감이 안정되고 몸 전체의 활력이 서서히 돌아옵니다. 더 중요한 건 이런 변화가 단순히 기분상의 변화가 아니라 실제로 혈류 개선, 근육 활성화, 림프 순환 개선이라는 생리학적 변화라는 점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들으신 분들이라면 이제 몸이 어떻게 움직이고 왜 다리가 먼저 나이를 먹는지, 그리고 그것을 되돌리는 방법이 얼마나 현실적인지 이미 충분히 이해하셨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은 아주 간단합니다. 내일이 아니라 오늘부터 시작하시라는 것입니다. 샤워기를 잡는 그 순간 이 몇 분이 내 다리를 깨운다는 생각으로 발과 종아리를 천천히 따뜻하게 정성 들여 씻어보세요. 처음에는 별 차이가 없다고 느낄 수도 있지만 며칠만 지나면 반드시 몸이 대답할 겁니다. 그 대답이 여러분의 걸음을 바꾸고 여러분의 하루를 바꾸고 여러분의 노후를 안전하게 지켜줄 것입니다. 여러분의 몸은 여러분이 어떻게 다루는지를 그대로 반영하는 정직한 친구입니다. 그 친구에게 오늘 단 몇 분의 시간을 선물해 보세요. 그 작은 선물이 여러분을 지팡이 없이 걷게 하고 더 오래 활동하게 하고 더 오랫동안 스스로의 몸을 지킬 수 있게 도와줄 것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누구보다 오래, 누구보다 건강하게, 누구보다 당당하게 걸어가는 여러분의 미래를 응원하겠습니다. 다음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